여러분 안녕하세요. 욱TV 욱스챌린지 이십사 일차입니다. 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이제 육 일 남았습니다. 예, 좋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바로 스무 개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예. 이제 조금, 조금 버틸만 해요. 구독, 아, 잘못 말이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에 알람설정까지. 댓글에 알람설정까지. 댓글에 알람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댓글에 알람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내일 이십오 일 그리고 쭉 육 일 지나면 이제 삼십 일인데 다음 챌린지 기대가 되시나요? 네, 안 돼도 기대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일찍 일어나는 걸 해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제일 못하는 거라서 하, 쉽지 않네 벌써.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다음 욱스 챌린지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 같이 스무 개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